구독과 좋아요. 촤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메탈 바이브레이션으로 배스를 잡아보겠습니다. 던져. 감아. 예? 던지고 감아. 배스 낚시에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쏘고 감는다. 예. 쏘고 감는다. 쏜다는 것이 무엇이냐? 술 먹고 내가 계산하는 게 쏘는 건가? 아니면 백육 밀리미터 무반동총을 쏘는 게 쏘는 건가? 아니죠. 낚시에서 쏜다는 거는 말 그대로 던지는 행위, 쏜다. 마치 화살을 쏘듯이, 마치 화살을 쏘듯이 던진다는 겁니다. 그만큼 빠르게 보내고 빠르게 회수한다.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물수세미라고 하죠. 물수세미를 잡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물수세미를 어디 쓰냐? 물수세미를 내가 쏘고 감음으로 인해서 저렇게 뜯어왔어. 뭐 정보가 취합될 거 아니야. 머릿속에서. 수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아, 어느 정도 거리에서 이 정도 속도로 가보니까 수초대가 걸리는구나. 수중에 수위의 변화가 있구나. 어, 물속에도 높낮이가 있구나. 그리고 수초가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거기는 배스의 은신처가 되고 사냥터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정보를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물속에서 이렇게 정보들이 쌓여간다는 거는 엔트로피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네. 엔트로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엔트로피에는 또 뭐가 있느냐? 열이 있습니다. 열. 엔트로피는 열역학 법칙에 의해서 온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물속에 온도가 있다. 그러면 따뜻한 자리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거기에는 배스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음. 그 블랙홀에도 사건의 지평선이 있듯이 이 수면에도 사건의 지평선이 있다는 거예요. 수면과 수중에 사건의 지평선이 있으면 어, 이게 뭐랄까, 물속에서 배스가 입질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이 슈뢰딩거의 고양이 같은 거야. 어. 배스가 내 루어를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양자역학에 의해서 지금 배스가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쏘고 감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는 와중인데 결국은 배스 낚시도 양자역학이다. 양자역학의 영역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그 양자역학의 어, 그 세계 속에서 저는 결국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배스를 잡아내는 거예요. 엄청난 사이즈의 배스가 결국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이게 바로 슈뢰딩거의 배스입니다. 촤촤. 메탈파이브 쏘고 감는 법, 양자역학 배스. 왜? 촤, 빠.